영상부터 보시겠습니다.
뭐 1년 6개월 받을 거라 그랬어. 오빠. 그래서 그대로 갈 거라 그랬어. 형량 그대로. 산 그대로. 1년 6개월, 이제 집행유예 2년이 달 거라고.
그랬었어?
달 거라고. 그리고 자기가 그 나한테 얘기해줘서 구형이 1년 6월이라고.
어. 근데 법정이, 응,
그래서 내가 구형 1년 6월도 알고 갔어.
응,
그래서 1년 6월에 집행유예 2년이 붙을 거라고.
응,
그랬는데 2년 6개월 엎어치기 된 거야. 그러니까 김스타도 거기서 봉찐 거야.
응,
그리고 다음 그날 불렀어, 저녁 때.
응,
또 그 야간으로.
어,
괜찮냐고.
응, 괜찮겠네.
그래갖고 오빠가 지금 막 약 먹이고 막 거기서 뭐 새벽까지 물고 풀고 난리 쳐갖고 내일 너 안 나오고 싶으면 안 나와도 된다.
응,
너 페이퍼를 이만큼 준 거야.
응, 응, 응,
외우라고 또 그 와중에 외웠어. 질문지를 다. 근데 그 교도관들 원래 못 만나게 하잖아. 증언이랑 그거랑. 근데 교도관한테 나가 있으라 그러고 불렀거든, 이렇게.
응, 응.
이 회장이랑 만나게 해주라고. 이 회장이 저기서 만난다고.
이틀 전 공개된 뉴탐사가 입수한 장시호 녹취록의 일부입니다. 최순실 게이트 핵심 인물인 조카 장시호 씨가 지인에게 2017년 재판 당시 상황들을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장시호 씨는 2017년 삼성과 관련된 뇌물과 횡령죄로 검찰이 1년 6월을 구형했으나 1심 선고공판에서 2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돼 법정 구속된 바 있습니다. 보여드린 장시호 녹취록에 따르면 당시 재판 진행 과정에서 검찰이 피고 장시호와 만남을 가지며 구형량을 알려주고 법정 구속된 날 밤에는 따로 만나서 위로하고 약을 주고 심지어 삼성 관련된 다른 공판에 증인으로 설 때를 대비해 적어준 내용을 외우라고 했으며 공범들을 교도관 없이 만나게 하는 등 검찰의 불법과 추악한 짓이 적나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김스타라 불리는 검사와의 불륜 관계, 회유 공작, 당시 특검팀인 윤석열, 한동훈과의 친분 등 검찰의 더럽고 추잡한 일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동부지검 피의자 성상납 사건, 부산지검 성접대 스폰서 사건, 이화영 부지사 술자리 회유 의혹 등 연이어 터지는 검찰 타락의 끝판왕입니다. 더구나 장시호 씨가 김스타, 오빠라 부르는 검사는 윤석열, 한동훈과 특검팀에서 한솥밥을 먹고 김건희 무죄 죄족이라 불리는 친윤 김영철 검사라고 합니다. 코바나 컨텐츠 대기업 협찬 의혹, 삼성전자의 아크로비스타 뇌물성 전세권 설정 의혹, 도이치 파이낸셜 주가 주식 저가 매수 의혹 모두 무혐의 처분했던 바로 그 검사입니다. 친윤 검사가 김건희 의혹 관련 수사를 땡처리 수법으로 면죄부를 줘왔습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은 지난 2일 우리 스스로 손이 깨끗해야 우리 일의 엄중한 무게를 감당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원석 검찰총장 본인 스스로 손부터 깨끗한지 즉시 감찰에 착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검찰이 적폐가 되어 역사의 심판대에 서게 될지 아니면 엄중한 무게를 견뎌낼 수 있는지 먼저 확인부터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여기서 잠깐 구독자들을 위한 깜짝 선물. 습관처럼 뉴스를 챙겨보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당장 도움이 될 만한 선물이니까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TV를 틀어도 유튜브를 틀어도 모든 방송사들은 365일 24시간 뉴스 방송을 꼭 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매일 시청하는 뉴스는 매 순간 누구에게나 돈을 벌게 해주는 기회를 주기 때문이죠. 뉴스를 자주 챙겨보시는 분들은 이런 뉴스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바로 중동전쟁 관련 국제유가 뉴스인데요. 뉴스를 챙겨보시는 분들은 국제유가 관련 주식이 오르겠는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을 것 같은데 그 생각이 맞았습니다. 대부분의 부자들은 이런 뉴스들을 보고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부자들이 봤을 때는 뉴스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뉴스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보시다시피 중동전쟁 관련 국제유가가 불안하다라는 뉴스가 쏟아지기 시작한 시점부터 석유 관련주 중 대장주인 흥구석유는 4,000원대에서 22,000원대까지 현재 무려 350% 이상 폭등했습니다. 또한 AI 인공지능 반도체 관련 뉴스들이 쏟아지는 시점 기준으로 국내 반도체 관련 대장주인 한미반도체는 5만원대에서 19만원대까지 330% 이상 상승했습니다. 놀랍게도 지금 이 순간조차도 화제가 되는 뉴스에 관련되어 돈을 벌 수 있는 대장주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한국 주식 특성상 뉴스만 잘 보셔도 월급쟁이조차 돈을 쓸어 담을 수 있는 기회가 널려 있는데요. 그런데 왜 여러분들은 주식에 실패하는 걸까요? 어떤 종목이 대장주인지 고르기 힘들다. 어떤 식으로 공부해야 할지 모르겠다. 공부를 해도 실제로는 어렵다 등등. 이런 분들이 정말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 뉴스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뉴스를 보고 정확한 관련 대장주를 찾아서 들어가는 게 대다수이며, 즉 많은 공부가 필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이래서 옆집 아줌마가 주식을 잘하는 이유도 이런 겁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구독자분들이 당일 뉴스에 관련된 종목들과 관련 대장주를 공유해드리는 뉴스 공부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당일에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뉴스와 관련주, 그리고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하는 돈이 되는 관련 대장주가 무엇인지도 100% 무료로 올려드리고 있고, 또한 여러분들의 투자와 재테크에 도움이 될 만한 어마어마한 꿀팁도 100% 무료로 공부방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공부방에서 하루 5분도 안 걸리는 시간으로 참여하신 여러분들에게는 남들과는 다른 재테크의 기회가 생기는 거겠죠. 뉴스 보는 것도 공짜이니 당연히 지금 보시는 공부방에 입장하는 것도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방법은 누구나 어느 시간대 상관없이 아주 간단하게 밑에 구독자 설문 링크 누르셔서 구독자 인증 후 설문 체크하셔서 전송하시면 확인 후 바로 공부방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뉴스만 잘 보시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슈에 관련한 정확한 대장주가 무엇인지만 알아도 남부러울 게 없어집니다. 결국 이런 돈이 되는 뉴스는 여러분들의 평생 동안 나오기 때문이죠. 공부방에만 들어오셔서 뉴스로 돈을 버는 방법만 알게 된다면 여러분도 평생 써먹을 수 있다는 거겠죠. 투자와 재테크는 큰 돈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단돈 1만 원으로도 시작해도 괜찮은 게 투자와 재테크입니다. 참여하신 모든 분들은 스스로 이 공부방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뉴스를 통해서 돈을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겠죠. 배우신 걸로 평생 누구의 도움 없이도 경제적 자유를 얻으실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유튜버에겐 큰 힘이 됩니다.